야, 진짜.
먼저 오늘 오신 관객 여러분들이 너무 즐거워하실 것 같으니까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네. 네. 소개를 누구부터 해야 되나?
아, 뒤에서 달려오네요.
예, 예.
네.
아우, 뛰는 것도 어쩜 이렇게 이뻐요. 예.
아, 네.
네, 둘, 셋,
스마일 큐!
안녕하세요, 구구단입니다.
야, 구구단!
네, 아, 그리고 각자 목소리도 얼마나 듣고 싶겠어요.
야.
한 분씩 소개 좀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전 구구단의 목소리 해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구구단 나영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구구단에서 귀여움을 맡고 있는 미나입니다. 안녕하세요. 구구단의 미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구구단 하나입니다. 네, 즐거운 한가위 대생 세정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구구단 막내 혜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구구단 셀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구구단 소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주철입니다. 야, 야. 아니, 진짜 어쩜 이렇게 인기가 많을까요? 아니, 세정 씨.
네.
아니, 근데 옆에서 이렇게 인기가 또 많이 빛나는 거 이렇게 되면은 아니요, 그냥 얘기 안 할래요.
네. 네.
예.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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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어? 아니, 요, 아니, 아니, 우리 세정 씨가 요새 돈 많이 벌죠?
아, 지금 제 얘기 하시는 거예요? 네?
이거 한번 여쭤보려고. 예.
아니요.
아, 그건 아니에요?
네, 아닙니다.
아, 그래요?
네.
n분의 일로 나누나요?
그런 거 묻지 마세요.
아, 그래, 알겠어요.
네.
아, 그거 궁금했어요. 예, 예.
아니, 구구단 여러분들이 오신다니까 팬분들이요. 오늘 낮부터 아주 자리를, 자리를 차지하고 여러분들을, 네, 기다리고 계셨는데 오시니까 어떤지 소감 이야기 좀 해주세요.
야, 뭐, 보라뿡, 예? 헤어나 샐리.
어, 사실 저희가 오면서 바우덕이 축제에 대해서 알아보면서 왔거든요.
어머, 역시.
어, 인터넷 검색을 했구나.
네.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어, 그래.
<laughs>
아니, 우리 그, 구구단이, 구구단이 이 안성하고 멤버 중에 좀 인연이 있는 분도 있어요?
딱, 어, 미나 씨, 어머, 네.
어, 있나요?
아니, 없는 것 같습니다.
오늘부터 인연을 만들어가면 될 것
아니, 그쵸.
아, 오늘부터 인연을 만들어가는.
같습니다. 오늘부터 네,
네.
야, 예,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예.
오늘부터 이렇게.
오늘부터 만들어나간다.
아니, 우리 제가 쭉 여기서 진행을 하면서 들어보니까 구구단이 끼가 많기로 또 유명하잖아요. 근데 방금 그
감사합니다.
보통 아니에요.
끼를 좀 보여달라고 이야기를 하려고 했는데 중간에 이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귀여움을 맡고 있는 멤버가 있다고.
아.
아, 귀여움 누구예요?
자, 우리 어, 귀여움, 우리 애교 보고 싶어요?
하하하. 아우, 난다.
볼까요?
아, 저희 나영 언니가 또
무슨 <laughs>
나영 씨가요?
애교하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나영 언니가 그렇게 애교가
와, 와.
네.
많아요.
나영 씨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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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자,
너 정말.
가나요?
어, 그 사실은 이제 미나가 귀염을 맡고 있는데 언, 언제 갑자기 제가 귀염을 맡게 됐는지 모르겠지만 바우덕이 축제 온 만큼 한번 노력해서 한번 애교 살짝
네. 네.
야, 이 최선을 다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러면 바우덕이가 들어가게 애교를 해주세요.
네.
바우덕이가 들어가게요.
와, 더 어렵다. 네, 아, 알겠습니다.
자, 그럼 바우덕이가 네 글자니까 우리 애교 사 종 세트 가볼까요? 자, 가자!
오,
원해요?
원해요.
자, 가겠습니다.
어, 어떻게?
준비되셨나요?
네, 알겠습니다.
한, 하나, 둘, 셋 하면 첫 번째. 하나, 둘, 셋!
둘, 셋.
자, 하나, 둘, 셋! 두 번째. 하나, 둘, 셋! 세 번째. 하나, 둘, 셋! 네 번째!
야, 다 귀여워, 다 귀여워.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저 멤버들이 고개를 푹 숙였어요.
뭐, 미나가 다시 한번 제대로 보여준다고 하네요. 그래서.
네네.
아.
네.
<laughs> 어, 그러면 어떻게, 여러분 뭐 특별히 원하시는 애교 있으세요?
그럼 제 학교 애교를
네. 아.
어, 세정 씨가.
미나 버전으로
아하하하.
할 수 있겠죠?
아, 그거.
네, 아시죠? 아, 그거 미나가 엄청 잘해요.
아.
그러면은 미나 씨가 보여주세요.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네.
보여줘, 보여줘.
에.
보여줘.
잘하면 선물
어.
오, 어머, 어머,
주시는 거예요?
어, 정말요?
어머.
이거 우리 바우덕이 어 이거 인형인데 요거 하나씩
아, 받고 싶다. 네.
우와!
아니 여기 나눠주라고 나눠주라고
감사합니다.
아.
나눠주라고
아, 그렇구나.
아, 아.
나눠주라고.
우와.
예예예 예, 예. 왜냐하면 우리가 주는 거보다 우리 구구단 멤버 한 분 한 분이 주면 그 기쁨이 배가 될 것 같아서.
아, 저기, 아니, 우리 구구단 멤버들 표정이 약간 실망한 것
아.
그렇죠.
같지만 팬들 주면은 너무 좋으니까.
예, 예.
네.
이거 엄청 이쁘죠? 이렇게
그러면은 요거 안에 인형 있으니까 하나, 하나, 하나.
하나, 하나 더.
주철 씨?
어?
주철 씨 하나만 더 달라고.
어 하나. 어, 어 미안해 미안해.
예. 미나 씨의 세정 씨 따라잡기 애교 한번 보고 선물 증정식 갑니다.
아하하. 아, 그러면은, 어, 어떻게, 어떻게 하,
네. 세정 씨 먼저 어떤 건지 보여주세요.
보여드릴까요? 네, 세정 씨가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그 본보기로.
야, 난리다 난리야.
세정 씨가 세정 씨가 먼저 보여주시고
그 저기 좀 앞으로 나가셔가지고
여기 여기 여기.
네. 그러면 정말 제가 잘 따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
야, 이쁘다.
간다! 간다 간다!
시작!
오팡, 오늘 오늘 학교 개교 기념일이라 불지가무 왔는데 이러면 톡강해.
야, 야, 왜 갓세정 갓세정 하는지 알겠네.
자, 미나 씨 바로 갑니다. 미나 씨 바로 갑니다.
예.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미나 버전으로.
오빠! 미나, 학교, 이렇게 바우덕이 여기 왔는데 호응 안 해주면 미나 통깡에서 가버릴 거야?
아우, 사랑스러워.
아, 잘한다.
혹시 우리 구구단 멤버 중에 또
아우, 이쁘다.
잘한다.
도전하실 분 있으신가요? 누구요? 누가 뭐야?
누구 원하세요?
소이 언니.
소희요?
소이. 소이 씨 마지막으로 갑니다.
소희. 뭐, 뭐, 네.
아, 보여드리겠습니다.
할 수 있어.
야, 예.
어.
오, 두 시간 왔는데 속상해.
아, 뒤에서 네.
제일 키가 커요.
오빠, 나 오늘 학교 개경의 불 시험을 왔는데 자꾸 이러면 나 똑당해?
저 발음 똑바로 해주세요. 박수!
와, 노력했어, 노력했어, 노력했어.
야, 시키면
귀여워.
우와, 너무 귀엽죠?
다해요.
그러니까요.
역시 아홉 명의 개성이 똘똘 뭉친 정말 아름다운 공주님들이에요.
자, 그렇다면 저희가 첫 번째 공연만으로도 너무나 좋았지만 이대로 보내드릴 수가 없잖아요.
자, 예.
그렇죠, 그렇죠.
네.
그리고 손에 뭔가를 좀 들고 계시는데 어떻게 팬들과 교감을 하면서 나눠주실 다음 곡은 어떤 곡인지 궁금합니다.
네, 다음에 들려드릴 곡은 지금 점점 가을이 다가오고 있잖아요. 이 선선한 가을 날씨와 굉장히 잘 어울리는 이번에는 템포가 느린 곡입니다.
네.
어떤 곡인지 누가 말할 분?
오. 말할 분.
말할 분?
구.
네, 저희 다음으로 보여드릴 무대는 저 해도 되나요?
네네. 네.
네, 일기라는 곡인데요, 여러분.
일기.
네, 일기라는 곡인데요.
세상에. 네.
가사도 멜로디도 아주 서정적이라서 여러분들에게 구구단의 또 다른 매력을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앉아서.
앉아서요, 앉아서.
앉아서.
여러분,
네네.
앉아서.
안전이 최우선입니다.
앉아서. 앉아서.
네.
좋다.
그대로 앉아서, 그대로 앉아서, 어.
이쪽도.
네네. 그래요. 아우, 어쩜 이렇게 질서정연하게. 아유, 감사합니다. 너무 이쁘죠? 자, 사랑스러운 우리 아홉 명의 공주님들의 다음 노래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박수 환호성 칠 준비 되셨죠?
박수는 손머리 위로, 앉는 건 제자리에 앉아서 뜨거운 박수 보내주십시오.